병의 형상이라 그랬습니다. 문수사리가 말하기를 거사 소질이 위 하등상이니까 거사의 병든 바가 어떤 모습입니까? 어떻게 아픕니까? 이 말이야. 그 아픈 모습을 좀 이야기해 주십시오. 그랬어요. 아, 이거 곤란해요. 어, 저도 뭐 가끔 사람들로부터 어, 어떻게 아프냐라고 하면 설명할 길이 없어. 어. 어떻게 설명할 길이 없어. 어. 유마힐이 말하기를 아병은 무형이라 그랬네요. 어. 나의 병은 형상이 없다. 어떻게 설명할 길이 없다. 형용할 바가 없다. 그래 불가경이야. 형용할 바가 없고 형상은 더욱 없으니까 가히 볼 수가 없는 것이다. 또 막 묻기를 그러면 이 병이 몸이 아프는 것입니까? 신합입니까? 그랬어요. 몸하고 합해서 아픈 것입니까? 아니면 심합입니까? 마음하고 무슨 마음? 마음의 문제입니까? 이런 뜻이죠. 몸의 문제입니까? 마음의 문제입니까? 그렇죠. 몸 아프면 마음 아프고 마음 아프면 몸 아픕니다. 어, 우리 경험으로는. 그러니까 유마거사 답이 그래요. 비신합이니 몸하고 합한 것도 아니니 신상을 떠난 연고다. 어, 몸의 모습을 떠난 연고다. 그 몸이 아프다고 할 것 같으면 사실은 어, 그 어느 한 곳에 아프면은 그것만 아파야 할 텐데 몸 전체가 아프는 거예요. 이거는 몸이 아픈 게 아니야 사실은. 예. 또 비심합이라. 몸과 마음과 합한 것도 아니다. 마음은 마음은 여환고라. 환상과 같아. 마음은 마음 마음 하지만 마음은 실제하는 것이 아니다. 예. 몸도 그렇고 마음도 그래요 사실은. 예. 그러면서 또 아픈 것은 여전히 아픈 걸로 남아있어. 예. 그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야. 그러면서도 있고 어, 그러면서도 없기도 하고. 음. 그러면서 또 물어요. 어. 지대, 수대, 화대, 풍대. 우리 육신은 지대, 에, 수대, 화대, 풍대로 구성되었다고 하니까 이 사대에 하대가 위병이니까 어, 어느 요소가 어, 지수화풍 네 가지 요소 중에 어느 요소가 병이 들었습니까? 어, 다발 시병은 비지대야로되 이거 땅의 요소가 아니지만은 또한 땅의 요소를 떠난 것도 아니고 물의 요소를 떠난 것도 아니고 어, 바, 어, 불의 요소를 떠난 것도 아니고 바람의 요소로 떠난 것도 아니야. 어.
모든 게 또한 똑같이 아니면서도 그것을 떠난 것이 아니다. 풍대도 역부여시다. 중생병이 종사대기라, 어, 중생병이 사대로부터 일어난 것이다. 어, 그것으로서 어, 병이 있은 것일세 시고로 아병인이다. 결국은 이제 다른 모든 중생들이 따지고 보면 사대로부터 일어나. 그렇지만 나는 중생들이 아프기 때문에 그것으로서 병이 있다. 이 말은 이기유병이라고 한 말은 어, 중생병 때문에 내가 아프다, 이런 뜻입니다. 시고로 아병이다. 어, 중생들이 아프니 나도 아프다. 중생들이 행복하면 나도 행복하다. 어, 어, 유마경에서 꼭 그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어, 내용이 에, 그것입니다. 그 다음에 병을 위문하는 법 해가지고 어, 어떻게 위문하면 좋겠습니까? 이런 것까지도 또 와서 이제 어, 참 문수보살이 실력이 대단하신 분이니까 어, 유마거사에게, 유마거사 당신 그 전에 내 사제들 저기 십 대 제자들하고 그 많은 보살들 어, 그렇게 어, 애를 먹이고 어, 꼼짝 못하게 그렇게 따졌는데 내 오늘 한번 그거 어, 갚으러 왔습니다. 아마 이런 뜻으로 이렇게 따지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음, 뭐 그런 마음이야 있었겠습니까? 저의 알량한 어, 소견으로 그렇게 재밌게 한번 붙여보는 것입니다. 음. 나 같으면 조금 그런 그 심보가 일어날 수도 있어요. 어. 병을 위문하는 법이라. 그때 문수사리가 어, 유마힐에게 물어 말하되, 에, 보살이 응 운하 위유 유질보살이니까, 여기 이제 유질보살이라고 병든 보살 이런 뜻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하면 병든 보살을 위로할 수가 있습니까? 어, 그런 뜻입니다. 유마힐이 말하기를 설신무상하되 불설염리 어신하며, 이게 이제 어, 하나씩 하나씩 아주 좋은 법문입니다. 어, 병든 사람에게 와서 우리가 이거 잘 기억했다가 어, 써먹을 필요도 있어요. 병든 사람한테 가가지고서 아, 냉정하게 그 몸은 병들게 돼 있어. 어, 이렇게 <laughs> 그래서 아주 정남이 떨어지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정남이 떨어지게. 그 우리가 가서 뭐 위로해주고 얼마나 아프냐 어쩌냐. 부처님이 그 바카리 비구인데 가가지고 다 죽어가는 바카리 비구 보고 처음에는 그랬어요.
처음에는 아, 얼마나 아프냐. 아유, 바카리 비구가 포교하기 바쁜 부처님을 한번 마지막 예배하고 눈 감고 싶다고 신도를 시켜가지고 부처님 우정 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기분 나빠서 가긴 갔어. 가가지고는 하, 자기 제자가 다 죽어가니까 얼마나 아프냐, 죽은 먹었느냐, 견딜만 하냐, 아, 그렇게 위로를 했어요. 아주 인간적으로. 어. 그러다가 이 바카리 비구가 마지막 부처님께 예배 한번 드리고 눈 감고 싶다고 그렇게 하니까, 그래서 꾸역꾸역 일어나서 예배를 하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 부처님이 얼굴을 싹 바꿔가지고 돌변하죠. 그 썩어가는 몸뚱이로, 나 이 썩어가는 몸뚱이인데 절을 한번 더 한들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하, 무섭죠, 부처님. 법을 보는 자는 나를 보고 나를 보는 자는 법을 본다. 참 유명한 말 아닙니까? 나라고 하는 존재는 이 썩어가는 육신이 아니다 말이야. 나의 가르침, 나의 정신, 예. 내 뜻이 무엇인가를 안다면은 천리만리 밖에 있어도 나와 함께하는 것이고, 어. 항상 내 옆에 있어도 내 뜻을 모르고 내 사상과 내 정신을 모른다면 그거는 천리만리 밖에 나하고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다. 그런데 여태 가르쳐 놓으니까 어, 그러고 있느냐. 어. 그러면서 그 죽어가는 자기 제자에게 냉정하게 아주 어, 법을 보는 자는 나를 보고 나를 보는 자는 법을 본다. 어디에 있든지 죽어가는 순간이라도 내가 가르친 법에 대해서 눈을 뜨려고 해라. 어. 그렇게 노력해야지 내한테 절 한번 하려고 그거 어, 다 넘어져 가면서 그렇게 일, 어, 일어날 필요 없단 말이야. 내가 오더라도 누워 있어도 상관없다. 어, <clears throat> 좀 이제 살을 붙였습니다만 그렇게 어, 석가모니 부처님도 그런 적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음, 설신무상하되 이 몸은 무상한 거야. 그 아, 음, 늙으면 아프게 돼 있어. 어, 더 되게 아프면 또 죽는다. 어. 아, 그런 소리까지도 다 그, 거침없이 하라 이거야. 어, 몸의 무상함을 이야기하되, 어, 그렇다고 몸을 염리 싫어서 떠나려고 자살하려고는 하지 마라. 어, 불설 염리어신, 몸 염리하려고 하라는 것들 말하지는 말라 그랬어요. 그 자살하는 경우 많았거든요. 부처님 제자들도 그랬고, 어, 뭐, 어, 지금 살아오면서, 어, 들어 이제 내 아는 그 스님들도 들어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 그렇게 할 일이 아닙니다. 물론 무상해요. 자기가 자살 안 해도 언젠가 죽게 돼 있어. 어. 지가 안 죽여도 저절로, 어, 세월이 가서 죽게 돼 있는데 뭘 그렇게, 어, 미리 그 싫어해가지고, 어, 자살하느냐. 어, 불설 염리어신, 몸을 어, 싫어해서 떠날려, 떠나야 된다고 그런 생각은 하지 마라. 설신유고하되 불설 낙어 열반하며, 아, 이거 참 무서운 말입니다.
이 육신은 고통이 있는 거야. 고통이 있다고 하지만 그렇다고 열반이 즐겁다고 말하지 마라. 열반이 즐겁다고 하는 것은 소승들이나 하는 일이다. 대승, 정말 바람직한 부처님 마음은 열반 좋아 안 한단 말이야. 혼자 어, 조용히 편하게 평생을 그렇게 살면 그 무슨 의미가 있느냐? 그게 열반 아닙니까? 혼자 저 산중에서 조용히 그만 어, 아무 어, 일도 없이 그냥 그렇게 살다가 어, 가는 거. 그건 아니에요. 그건 불교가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불설 낙의 열반하라 그랬잖아요. 열반은 즐기는 것을 말하지 마라. 절대 열반 좋다고 말하지 마라. 조용히 사는 거 그거 좋은 거 아니에요. 시궁창에 정말 꼬리를 끌고 저 진흙에 뒹굴더라도 들어 실수도 하고, 그러면서 또 좋은 일 더 잘하고, 좋은 일 하다 보면 또 실수도 하고, 아, 그렇게 사는 게 그게 이제 중다운 것이고 그게 부처님 제자다운 것이지. 예. 뭘 세상 피해가지고 어, 그렇게 사는 게 그게 그래서 무슨 세상에 도움이 되느냐 이 말이에요. 예. 설신 무아하되 이 육신은 무아하다. 아, 나의 나라고 할 만한 주체가 없다. 아, 뭐 어, 분석공으로 봐도 그렇고 연기공으로 봐도 그렇고 색즉시공 공즉시생으로 봐도 무아야 이거는. 그렇게 하되 무아를 말하긴 말하되 설교도 중생하며 중생을 가르쳐서 인도하라. 그것을 이야기해야 된다. 중생을. 그 무한데 너도 없고 나도 없는데 뭘 가르치고 뭘 교화하고 뭘 제도한단 말이냐. 아, 이럴 수가 있어요. 그거 크게 잘못된 소견이라는 것입니다. 음. 제가 어, 그 전에 이제 탄허스님하고 화엄경 교정을 하다가 저기 청양소 속에 있는 어, 글인데, 에, 거기에 이제 어, 공가중 삼으로서 공가중 삼관으로서 어, 사홍서원을 해설한 대목이 있어요. 어, 거기에 보면은 어, 중생을 중생이라고 생각하고 제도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건 가죠. 어, 중생이 본래로 공하다고 하는 관점에서 중생을 제도하고, 그 다음 또 중생이 본래 부처라고 하는 관점에서 중생을 제도하라. 중생 제도하기를 서원하라 그랬어요. 중생이 본래 부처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중생을 맹세코 제도하라. 중생이 본래 부처인데 뭐 제도할 게 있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중생이 본래 부처라는 사실을 알고 맹세코 제도하라.
어, 내가 그 대목을 참 잊지 못하고 정말 그때, 어, 감동을, 어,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음. 에, 무아예요. 사실은 우리도 궁극적으로 무아인데, 무아인 <clears throat> 그도 무아인 나도 제도되어야 된다. 가르쳐서 제도해야 되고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정진해야 된다고 말하란 말이야. 무아인 줄 알고 열심히 정진하는 거야. 무아가 열심히 정진하는 것입니다. 무아가 정진하는 거예요. 정진하는 그가 무아야. 무아가 열심히 정진하는 거라고요. 이게 색즉시공이야. 공즉시색이고 무아가 열심히 정진하는 것입니다. 이 이치를 알아야 돼요. 그러면 더 이상 나는 설명할 수는 없어요. 그냥 느끼기만 하지. 무아가 정진한단 말이야. 피나게 정진하는 거예요. 칼날을 세우고 정진하는 거예요. 무아니까 더 열심히 정진해야죠. 유아라면은, 유아라면은 뭐 놀아가면서 해도 됩니다. 근데 무아니까 이게 열심히 정진해야 되는 거예요. 같은 소리밖에 할 길이 없네. 달리 뭐 다른 해석은 내가 못하겠어요. 무아니까 열심히 정진할 수밖에 없다. 아, 이게 유아라면 뭐 좀 잠도 자가면서 놀아가면서, 어, 설렁설렁 해도 되겠는데 무아니까, 아, 우리 인생은 무아야. 무상이요, 공이요, 고요, 무아이기 때문에 열심히 정진할 수밖에 없다. 어, 죽으라고 정진할 수밖에 없다. 어. 아유, 유마거서 참 문수보살이 물어가지고 이렇게 좋은 법문이 나옵니다. 어. 설신 공적하되 몸이 공적한 것을 이야기하면서 필경적멸이라 끝내 적멸하다고는 말하지 말라 이랬어요. 완공이라고는 말하지 말라. 완공. 아예 텅 빈 공. 우리가 뭐 진공, 묘유 이런 말을 하죠. 공이 이렇게 떠들고 공이 이렇게 작용하고 공이 이렇게 활동하는 거예요. 필경적멸이라고 하는 것은 완공, 뭐 우리가 어, 설명할 수 있는 거 아주 어, 완전한 공, 정말 아무것도 없는 공. 그러나 불교에서 말하는 공은 그게 아니죠. 필경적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불설필경적멸 그랬죠. 그러면서 공적을 말하긴 말하라. 또 설해 선죄하되 이 불설 입어 과거하며. 아, 이런 말도 참 좋은 말입니다. 어. 과거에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참회하기를 말하라. 열심히 참회하되 그렇다고 과거에 매달리지 마라. 빠져있지 마라. 불입어 과거에. 과거에 빠져있지 마라. 과거에 매달려있지 마라.
아, 입자가 참 좋은 뜻입니다. 아, 매달려 있지 마라. 거기에 쑥 들어가가지고 그만 과거의 상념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나는 어, 과거에 속가에서 이런 사람이었는데 내가 과거에 이렇게 잘못을 했는데 나는 어, 이렇게 태어났는데 내 신분은 어떤데 하, 나는 소질이 에, 없는데 이거 전부 과거 업장 타령이에요. 자기가 소질이 없다, 머리가 둔하다, 나는 뭐 재능이 없다, 아무리 공부해도 안 된다. 전부 이게 게으른 사람들의 업장 타령이에요. 어. 절대 그게 과거 자기 살, 전생이나 금생이나 저전생이나 어떤 과거도 과거에 매달려 있지 말라. 그러면서 뭐, 어, 자만을 떨면서 그렇게 살아라는 뜻이 아니라 선죄를 참회할 줄도 알아야 된다. 음. 어, 이 기지질로 미나 피질하며 자기의 병으로서 다른 사람의 병을 연민히 여길 줄 알아라. 아, 참 동병상이라는 말도 있고 뭐, 어, 중이라야 중마 말죠. 어, 그렇습니다. 어, 자기 아픈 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아픈 것을 연민히 여길 줄 아는 것. 정말 그래요. 어, 자기 건강할 때는 남 아픈 거 전혀 이해 못합니다. 어, 그냥 뭐, 어, 입에 발린 소리로 그저, 어, 인사치레 정도 하지 사실은 가슴속에 깊이 느끼지를 못하죠. 어. 하며 당시 숙세 무수급고 하며 마땅히 숙세 과거세 무수한 세월 동안의 고통을 잘 알며 또 일체 중생을 요익하게, 어, 요익하게 할 것을 늘 생각하며 어, 또 억소수 소수복하며 닦은 바 복을 기억하며 정명, 음, 아주 청정한 어, 생명, 음, 그것을 생각하고, 여기서 청정한 생명이라고 하는 말은, 정명이라고 하는 말은 이건 어, 바를 정자 정명하고는 다르게 예를 들어서 어, 병든 보살 아닙니까? 유마거사는 병든 보살이니까 음, 병은 아무튼 병이란 말이야. 정명이 못 되는 거야. 그러므로 정명, 어, 병 없고 청정한 목숨을 유지하는 것을 생각하며 물생 운해하고 어, 그렇다고 근심을 내지 말고 항상 정진할 마음을 일으키라. 병든 거 붙들고 있어봐야 어, 답이 없어요. 어.
그거 뭐 아무리 아프다 아프다 해도 낫는 것도 아니고, 어, 그렇다고 그거 극복하고, 어, 분연히 일어나서 자기 할 일 하고, 어, 남을 위해서 노력할 수 있으면 하고, 열심히, 예, 정진하고 열심히 설법하고 열심히 강의하고 열심히 책 쓰고, 아, 그러면 그게 오히려 극복이 잘 되는 것이지, 그게 진통제가 되는 것이지, 아이고 아프다 아프다 나는 이렇게 아프니까 아무것도 못해 하고, 어, 병 끌어, 끌어안고 안, 누워 있어 봐요. 어, 그 병만 더 위중합니다. 네. 물생운해하라. 병이 있으면 결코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말라 말이야. 그리고 그 생각을 오히려 정진으로 돌려라. 정진으로. 열심히 정진하면은 병도 어느새 사라진다는 거예요. 그 어떤 부산의 노보살님이 한 분 계시는데 팔십오 세라. 그런데 암이 걸려가지고 내가 아주 가난한 집이야. 어. 가난한 할머니인데 암이 걸려가지고는 내가 이걸 어떻게 할까? 어. 아, 이제, 이제 남은 목숨 얼마 안 됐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 하자 해가지고 그때부터 사경을 시작한 거야. 사경을. 하, 그렇게 고통스러운 몸을 가지고 옆으로 누워서 하고 이쪽으로 앉아서 하고 그냥 이쪽으로 누워서 하고, 하, 그 힘든 몸을 그냥 죽자고 그 병고하고 싸우면서 사경을 하는 거야. 사경한 것이 어느새 이렇게 쌓여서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병도 어디로 가버렸대요. 그래갖고 그걸 전부 들고 와서 내한테 보인 일이 있습니다. 사경을 그렇게 했더라고요. 본래 이 사람이 일자무식 아주 저 옛날 시골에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가지고, 어, 학교도 못 가고, 어, 팔십오 세니까 뭐 그때 뭐, 어, 여자들 학교 가기가 그래 쉬웠나요? 아주 가난한 집에서 학교도 못 가고, 그런데 어떻게 어떻게 한글 터득하고 배우고 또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한문도 배우고 또 절에 다니면서 이렇게 염불 외우고 하면서 나중에는 이제 한문까지 알게 돼가지고 사경하는 게 좋다. 전부 한문으로 사경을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 병고를 그렇게 해서 이겨서 암을 이겨, 이겨낸 보살이야. 어. 지금도 아주 건강해가지고 행사에 뻔질나게 행사 있으면 쫓아다니고, 어. 집안 살림 다 하고, 어. 내인데도 자주 오고 그래. 어. 아, 참 그 정말 존경스럽고 대단한 그런 그 신도님이 있습니다. 그 사경해서, 어, 그 암을 이겨냈다고, 어, 그 들고 와가지고 그렇게 아주 감격스러워서 자랑을 하더라고요. 어. 뭐 병원에 갈 생각도 안 했답니다. 이건 뭐 죽는 병인데요. 죽는 병인데 병원에 가면 뭐합니까? 갈 돈도 없고요 하면서. 그러면서 사경만 했다는 거예요. 어, 죽자. 니 이거 하면서 내가 죽자. 어. 어차피 내가 죽을 몸인데 이거 하면서 죽자 하고 그냥 죽는 심정으로 매달려 버렸어. 밤이고 낮이고 그냥, 어, 잠을 쫓아가면서, 어.
그 암, 그 말기 되면 얼마나 그게 고통이 심합니까? 그 고통을 사경하는 것으로서 이겨냈어요. 싸운 거야. 그러니까 정신력이라는 게 이게요, 끝도 없습니다. 사람의 정신력이라는 게 이게 끝이 없습니다. 뭐 어느 정도는 뭐 할 수 있을 거 아니냐 하지만 아니요, 어느 정도가 없습니다. 이게 정신력을 어, 발휘하기로 하면은요, 어떤 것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그것이 생깁니다. 우리는 본래로 불성인간이야. 부처의 소질을 가진 인간이기 때문에 무엇인들 못 이겨내겠습니까? 어, 결국 우리가 어떻게 다 지는 일이죠, 결국. 물생운해하고 병을 염려하지 말고 항상 열심히 정진하라. 이렇게 위로한다는 거예요. 병문안 가서 이런 말 해주라 이 말이야. 네 그 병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사경해라. 뭐 중이 말이야. 그, 그까지 병 그거 가지고 그러고 있느냐. 좀 매정하게 그런 위문도 또 해야 됩니다. 당작 이왕하여 치료 중병이니. 그러면서 또 한편 어, 마땅히 의왕이 되어서 온갖 병들을 치료할지니 보살이 응당히 이와 같이 유질보살을 위문하라. 유질보살을 위로하고 잘 어, 깨우치라. 어, 병든 보살을 어, 이렇게 위로하고 깨우쳐주라. 그래서 그로 하여금 환희케 하라. 기쁘게 하라. 어. 뭐 꽃 사가지고 가서 괜히 말이야 어, 이러고 저러고 그거 다 쓸데없는 짓이고, 이런 아주 요거 딱 복사해가지고 가가지고 어, 갖다가 아, 크게 복사해서 번역해가지고 거기다가 또 친절하게 번역해서 갖다 줘요. 이거 읽어라 하고. 어. 이거 본래 우리 출간 어, 뭐 승려나 아니면 불자들은 이렇게 병을 위문한단다. 어, 이게 다 어, 족보에 있는 위문법이니까 이대로 어, 위문 받아라. 이렇게 이제 에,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